차트는 많은 것을 선행한다. 차트 분석 전문 채널 차티스트의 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2022년 5월 25일 수요일입니다. <laughs> 자, 제목은 토박스코리아 삼성출판사 이 두 종목 이름 정했습니다. 자, 이 두 종목을 가지고 내일 한번 지켜보시며 경험치를 쌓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원래라면 제가 혼자 이렇게 하고 넘어갈랬는데요. 또 이 흐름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시고 지금 이게 너무 어떻게 됐냐면 장중에 우리 다음 달, 내달 사이 그 핑크송 아기상어 그에 이제 올라간다, 상장한다는 이슈로 붙여가지고 기사가 떴어요. 그래서 장중에 상한가, 삼성 출판사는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토박스 코리아는 급등으로 마감했습니다. 한 20% 가까이 올라갔죠. 자, 그러고 나서 시간 외에 오버란 기사에 마이너스 10% 하한가로 마감했어요. 둘 다. 그렇죠? 그럼 이런 경우 궁금하잖아요. 그럼 이게 과연 기사에 속은 건지, 아니면 내일 내리고 그 끝날 건지, 아니면 그 뒤로 어떻게 갈 건지 흐름이 궁금하시죠? 근데 그 흐름은 우리 같은 일반 개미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맞죠? 우리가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겠죠. 관계자 아닌 이상, 내부 관계자 아닌 이상, 맞죠? 이런 경우에 이제 저는 그냥 분석을 통해서 한번 알아봅니다. 자, 어떻게 분석하는가? 그거 제가 같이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은 저거 한번 보시면 삼성출판사와 토박스코리아 세력의 의도는 나왔어요. 저는 이런 경우 보유기간을 더 신경 쓰거든요. 분석을 통해서. 내일 흐름에 따라서 그 다 나올 거예요. 어떻게 할 건지. 주가의 흐름을 한번 가볍게 유추해보자는 취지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또 혹은 우리 카페, 우리 찬원 카페 분들 보시고 무작정으로 큰 금액으로 매매를 안 하시길 바라면서, 하신다면 진짜 소액으로 한번 경험 삼아서 이런 기사가 뜨고 다시 오버난 기사가 뜨고 세력이 왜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것인가, 그런 걸 한번 체크해보자, 그런 뜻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가 좋은 경험치 한번 쌓아보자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면 저는 이런 거 같은 경우가 이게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자, 이게 제가 모은 건데요. 이게 지금 여기 한번 볼까? 핑크 나와있죠? 핑크퐁, 네, 컴퍼니 상장, 핑크퐁 컴퍼니 상장 나와있죠? 자, 이게 아까 이런 기사 떴는데 이런 부분에서 제가 아까 이런 거 보면 다 내일 이제 이런 부분 나와 있었어요. 제 같은 경우 지금 보면 이게 위매, 이거 제가 오늘 상한가 먹은 거고요. 이거 빼고 이거 말고 어제 제가 토박스코리아 수상하더라고요. 이제 왜냐하면 제가 그전에 보던 종목이었고 좋게 보던 종목이 액면 변압된다고 거래 정지가 됐다가 이후 어제 거래 재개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젯밤에 이걸 정리해놔야지 한번 정리해놔서 공부를 해보자 하고 했던 공략했던 게 제가 적어놨어요. 자, 이런 거 다 떠나서, 자, 다 떠나서, 자, 내일 세력의 심리전을 한번 벌린다고 했어요. 제가 예상 시나리오를 잘 짜서 내일 흐름을 살펴보고 제대로 한번 붙어보겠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마감했고요. 장중에 지금 저는 또 팔았고요. 마지막에 이게 또 하는 짓을 그래 해서 팔았고요. 수익 냈던 거고 이건 보유 중인 건데 불안해서 장시간 외에 또 하락하더라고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그래서 제가 또 팔았어요. 그냥.
자, 그리고 남은 물량이 있는 데서 자, 하월 이 하한가로 마감했죠. 나와있죠. 6,750원. 자, 요런 흐름에서 제가 이런 걸 어떻게 막 한다니까 또 궁금하시더라고 나오죠. 내일 어떻게 공략할지 궁금하시다고 뭐 그런 말씀들이 있으셔서, 자, 그리고 지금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여부부터 판단해서 이런저런 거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건데요. 이건 다 한 번 더 말하지만은 여러분들 그냥 참고 삼아서 저는 그냥 이렇게, 이게 맞든 틀리든 저는 그냥 이렇게 해볼 거예요. 자, 이런 경우 제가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냥 참고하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이게 뭐 100% 맞다 안 맞다는 문제가 아니라 좀 더 제가 이런 걸 많이 경험해 본 사람으로서 저는 이렇게 하겠다는 거 그냥 아시겠죠? 참고하셔서 판단은 여러분들 스스로 하시면 되는데 진짜 하신다면 소액으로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 뿐입니다. 아시겠죠? 자, 아저성투님이 우리 산운카페 가족님이시고요. 이렇게 해주세요. 기사 공유를 하셨는데 나와있죠. 핑크퐁 상장 하나 뭐 이렇게 나와있죠. 기사가 이래 했는데 이게 우리 밑에서 또 다른 우리 조가지게팅에서 사실이 아니라 글을 해서 시외에서 뭐 하한가예요 나왔죠. 그렇게 해서 보니까 보고 있죠. 댓글에 나와있네. 댓글에 요렇게 해서 삼성출판사 대표가 페이스북 올렸대요. 이렇게 뭐 나와있죠. 내가 모르는 상장 스케줄을 알고 있는 기자라니, 이런 말이 떴어요. 이 삼성출판사 맞죠? 그러니까 시간에 하한가를 간 거예요. 대표가 모른다니까 상장 이슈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거죠. 사실상 할지 안 할지. 그렇죠? 자, 이런 부분에서 지금 하한가 갔다는 이유를 말씀드린 거고요. 자, 이렇게 갔는데, 자, 솔직히 저는 이런 경우 솔직히 자, 저는 경험상 지금까지 이런 경우에서 뒤에 분명히 엮이더라고요. 무조건적으로 엮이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종목들 아까 찾아보니까 제가 따로 정리를 잘 안 해놨던데 제 기억으로는 경험치로 본다면 한 4번 정도가 있었고요. 이렇게 사실 기사가 뜨고 나서 뒤에 또 사실 오버라고 뜨면서 또 다시 하다 뒤에 가서 사실 다시 검토 중이다. 뭐 아직까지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다. 이런 기사 뜨면서 또 다시 엮여서 가는 경우도 여러 번 있었어요. 이게 무조건 다 가는 건 아니지만은 그런 경우가 좀 더 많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4개 기억 같은 경우 4개가 있었다면 한 3개는 그런 기억에 또 뒤에 엮여서 가더라. 맞죠? 아니 땡 굴뚝에 뭐 연기 날리 있으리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보다 보면. 이거 뭔가는 말은 나오니까 저런 말이 나오는 기사가 아무렇지도 없이 저런 게 한 거 아니에요. 당장 저 어떻게 본다면 저분 이제 대표께서는 그런 부분에서 정확한 논의된 것도 없는데 그런 기사 되는데 대한 어떻게 보면 불쾌감 그런 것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좀 더 숨기기 위한, 맞죠? 밑에 아직까지 검토 중이니까 좀 더 숨기기 위한 그런 저런 게 어떤 게 있은가 하는 그냥 저의 추리입니다. 이거는 저의 내피셜이 그냥. 아시겠죠? 크게 의미 두지 마시고 저는 그 전에 다른 걸 통해서 그렇게 말씀드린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의 생각입니다. 그냥 참고 마십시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다 끝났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 조심해라고 말씀만 드렸어요. 자, 그럼 이제부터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자, 한 번만 더 제가 보여드리고, 자, 저는 이제 어떻게 하는지 나와 있어요. 자, 보세요. 장막판에 핑크퐁 아기상어 뭐 내달 나와 있죠. 자, 초급등. 자, 이번 경우는 과연 뭘 노리는 세력의 핸들링입니까, 지금? 일단 사실 여부가 제일 중요한 거죠. 찾아봤는데 별다른 기사 아직 없어요. 우리한테 보여주는 건 아직 별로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 이럴 때 먼저 저는 그냥 차트를 분석합니다. 딴 거 뭐 볼 게 뭐 있습니까? 차트밖에 더 있습니까? 차트 보고 제가 보는 핵심 네 가지를 더 해보는 거, 실적을 뭐, 이 회사 과연 실적이 문제 있는가? 이런저런 저는 다 보는 거예요, 그냥. 그 분석을 통해서 세력의 심리를 파악하는 거예요. 자, 회사 과연 세력들이 우리한테 물량을 던지기 위해서인가? 아니면 우리를 털기 위한 것인가? 맞죠? 일단 저는 계속 보다 보니까 과연 세력들이 이런 걸 몰랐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분석해보니까 뭐 공략 안 해볼 이유 없었어요. 제가 다시 말하지만 저는 토박스 코리아를 그 전에 액면 분할하기 전에, 하기 전부터 저는 액면 병합하기 전부터 저는 하고 싶었어요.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이에요. 맞죠? 하고 싶었던 종목인데 지금 상장 게재가 어제부터 된 거고 거래 재개가 된 거고, 저는 어제 공부하고 오늘 들어가서 수익 내고 나왔지만은 보유 물량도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쪽에서 저는 좋게 보고 있는 애가 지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이 과연 이런 것들 세력이 모르고 이렇게 들어왔을까요? 아니면 그럼 일반 개인들이 저걸 다 올릴 만큼 큰 돈이 있었을까요? 지금 물량이 230만 주 터졌죠, 오늘 이거. 맞죠? 엄청나게 터졌죠. 2300만 주, 2300만 주. 맞나? 맞네? 70만. 뭐야 이거? 아, 230만 맞네. <clears throat> 자, 이거 맞죠? 230만 주네요. 자, 230만 주가 터졌어요, 지금. 맞죠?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어제가 70만 주 가까이 터졌고요. 76만 주 터지고, 오늘 이거 3배 가까이 터진 거예요, 지금. 맞죠? 자, 그렇다면 분석을 통해 보니까 추세 저항 돌파 잘 나왔고, 내일 눌린다. 눌릴 거예요. 당연히 눌리겠죠. 눌렸을 때 그 지지가 어디서 나오는가 보고 살펴보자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보면 제가 보는 거 시외성 매매법도 적용해서 봤고요. 세력이 우리한테 준 힌트는 나와있죠. 하한가 6,750원. 저 자리 의미도 봐야 되고요. 저 금액들도 살펴봐야 되고. 1015분 봉상에서 어제 나간 게 저희 다 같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했는지 말씀드린 거고요. 또 시간 외에 나갔던 물량이 딱 보면 오늘 들어왔던 230만 주 물량의 딱 20% 정도예요. 한 48만, 아까 47만 얼마 나갔더라고요. 그러니까 23 곱하기 2는 46이잖아요. 그것도 그 정도 나왔어요, 지금. 웃기죠? 개인이 이렇게 막 정신없이 팔고 나서 딱 저만큼만 팔고 나갔을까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세력들이 의도한 거, 주도한 거지. 뭐 10만 주 덜 걸어놨다가 5만 주 팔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있잖아요. 우리 꼬시 갖고 나가게끔, 급등한 쫓아먹던 사람 나가게끔. 일단 저는 일단 냄새가 좀 나요. 수상한 냄새가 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일단 보고 마지막 어떻게 결론 내리냐. 일단 아래로 6280원 부근 지지가 나온다면 이게 세력의 조작된 작전 중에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급등 이전에 원래 이런 거 하고 나서는 좀 시간 좀 끌다가 급등이 나와요. 그 급등 이전에 개미를 제대로 털어내기 위한 세력의 핸들링, 어떻게 보면 노이즈 마케팅, 이런 식으로 해서 상장 이슈가 있든 없든 상장에 대해서 뭔가를 우리한테 알려줘. 저도 크게 관심이 없었던 게 핑크퐁 컴퍼니가 뭐 상장을 하니 안 하니 하는 사실 여부를 찾아보기 막 찾아보게 되잖아요, 지금. 맞죠? 네이버 막 검색하게 되고 막 이랬다 하게 되냐, 지금. 안 그렇습니까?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본다면 모르는 사람들을 알게 하기 위한 노이즈 마케팅이 아닐까 하는 것도 있고요. 그렇다면 저는 일단 그 사람들의 심리만 가지고 분석할 수 없으니까 이 분석한 거예요. 실적이 문제도 없어요. 보세요. 실적도 문제가 없어요. 지금 토박스 코리아는. 2020년 나와있죠. 적자인데 흑자 전환됐고요. 유보율 뭐 현금도 잘 그대로 들고 있고 현금은 더 늘었고 들고 있는 게 영업이익률 늘었죠. 괜찮죠. 지배율 괜찮고. 따지고 보면 크게 문제될 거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략하기에 문제될 거는 따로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거 보면 이것도 나와있죠. 지금 5월 6일자 어떻게 어떻게 단기적 흑자 나와있죠. 지금 2022년 여기 나왔거든. 지금 1분기에 지금 이렇게 나왔거든. 지금. 맞죠? 자, 이런 식으로 간다면 실적에도 문제 없고, 그럼 주가는 밑에 바닥 치고 올렸으니까 주가는 바닥에 있던 게 지금 올라갔고 눌린다, 흔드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볼게요. 토박스코리아 나와있죠 지금. 자, 나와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요. 자, 7,500원 상승 마감했는데요. 제가 잡아놓은 거예요. 그렇죠? 15분 봉상에서도 어제는 나간 걸로 보는데 오늘은 들어온 걸로 보입니다. 그렇죠? 자, 거래량 추이 보세요. 거래량 추이 지금 어제 오늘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과연 이게 어떻게 나간가? 이건 좀 수상하긴 해요. 근데 세력이 그전부터 모아둔 저기 물량이 있을 거잖아요. 맞죠? 그거 가지고 우리의 심리를 흔드는 거라면, 그렇죠? 우리의 심리를 흔드는 거라면 어떨까요, 지금? 그전에 들어온 물량 많았거든. 그래서 제가 그전에도 다시 이걸 공략하고 싶었다니까, 이 종목을. 근데 그게 이만큼이 지금 거래 정리가 된 거지. 액면병합한다고. 맞죠? 어떻게 보면 지들 물량에서 좀 팔고 현금화 시키고 우린 털어내고 또 주고받고 또 여기 들어왔던 개인 물량을 또 털고 주고받게 하기 위해서 작업을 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추리였고요. 제 생각과 제 경험과 이런 걸 다 토대로 해서 저희 추리가 나왔고요. 내 비션이 나왔고요. 이제 그럼 정확하게 차트에서 보자면, 자, 보세요. 딴 거 없어요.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런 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내일 어차피 주가는 오르거나 내리거나 할 거예요. 그건 우리가 합니까? 우리가 안 해요. 그건 세력이 합니다. 맞죠? 그 세력이 할 때는 일단 보세요. 요거 6,750원이 우리한테 준 힌트예요. 시간의 하한가예요. 더 이상 내려갈 거 없이 막아놔서 6,750원이에요. 그 6,750원도 저는 그냥 나왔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체크를 잘 해놓은 거고요. 여기서 자, 중요한 건 나와있죠. 제일 좋은 상급은 6,750원보다 밑으로 시작했죠. 시가는. 사람들이 지금 전부 다 밤새도록 돈 많이 쓰는 사람은 불안 잠을 못 잘 거야 지금.
안 그렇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불안 사면 잠을 못 자겠죠. 그런 사람이 내일 아침에 되면 또 더 흔들겠죠. 뭐 사실무근 뭐 대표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게 뜨면 훅 눌 거예요. 그 심리를 이용해서 세력이 훅 눌릴 거예요. 자기들 물량 더 팔면서 시가에 더 내려온다면 6,750원이 아니라. 그래 되면 6,500원. 자, 그 밑에 6,500원 자리가 지지가 나오고 이후에 상승이 나온다면 상승이 나오고 6,750원 오늘 하한가보다 더 위로 올리고 마감한다면 이 상급이에요. 이거는 빨리 한 일주일 거래일 기준에서 막 5일에 10일 사이에서 뭔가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렇게 보십시오. 상급은. 제가 아까 말했죠. 제가 저거 보는 거는 이런 상급, 중급, 하급은 보유기간의 문제예요. 지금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보유기간. 저는 항상 보유기간 문제거든요. 주가의 흐름에서 이걸 내가 얼마나 들고 있어야 되는가 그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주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올라가면 팔면 되는 거 수익이니까. 내려갔을 경우 내가 얼마나 이 물량 들고 가야 될지 그걸 따져보는 거예요. 지금. 그걸 참고하시라는 거예요. 자, 다시 6,750원보다 밑에 시작했죠. 그러고 나서 후 쳐요. 그럼 6,500원, 6,480원, 6,450원 갔다 막 흔들다가 할 수 있겠죠. 순간적으로 흔들 수 있는 세력이 물량을 치고 만큼 개인의 투매가 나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디서 저가를 잡느냐 중요한데 어딘가는 저가를 살살 방어하는 그 금액대가 나올 거예요. 그 자리가 6,500원이 나오면 좋다는 거예요. 제 말은. 아시겠죠? 6,500원 시기만 하면 자, 한 단계 밑에서 방어가 나오고 그 다시 복귀시키면 좋고 상급, 중급은 6,500원 부근에서 그런 흐름이 나다. 뭐 6,400원 갔다가 6,430원 갔다가 6,550원 갔다가 다시 뭐 왔다 갔다 하면서 6,500원에 결국에 마감한다면 그나마 중급. 이건 한 2주. 거래일 기준 한 2주 잡으셔야 돼요. 즉 2주란 말은 요점에서 끝나고 나서 살살 또 내려갔다가 또 올렸다가 내려갔다가 올렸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한 2주 걸린다고. 거래일 기준. 아시겠죠? 그럼 하급은 6,208 두 단계 하락, 두 단계 하락. 6,750원 시간에 하한가인데 6,500원 턱도 안에 서지도 않고 바로 내려가 버렸다. 6,280원에서 지지가 좀 나올 듯 나오다가 6,210원 갔다 6,280원 갔다가 왔다리 갔다 하면서 6,280원 위에서 마감하면 이건 하급. 맞죠? 근데 여기에서 다시 놀기는 6,280 놀았으나 한 단계 위로 올라와서 6,500원에서라도 마감한다면 이건 다시 중급으로 봐요. 아시겠죠? 저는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대응할 겁니다. 그 최하급은 6,280 깨지고 그냥 5,800원, 5,900원 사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6,280 밑에서 마감하는 거예요. 6,200원 뭐 이 정도 종가 마감. 그래 되면 얘는 한 달 끌 거예요. 또 밑에서 올라가기 위할 때마다 이 저항들이 크게 작용할 거거든요. 뚫으려 하다 막히고 뚫으려 하다 막히고 뚫고 나면 또 위에 뚫으려 하다 막히고 또 뚫으려 하다 막히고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그러고 나서 6,750원 큰 저항대 또 부딪힐 거고. 그러니까 다시 상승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한 달 이상 걸린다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런 시간 보유기간이 이거는 우리 이게 한 일주일 정도 거래일 기준에서 7일에서 한 5일에서 10일 사이 보시면 되고, 요거는 2주 이상, 요거는 3주 정도, 요거는 한 달 이상 보시면 되겠죠.
저는 그렇게 보겠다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참고하셔서 내일 어차피 주가는 세력들이 주도하에 왔다 갔다 저가 방어가 될 것이며 개인이 방어 못 하잖아요, 지금. 맞죠? 그러니까 주가 방어가 될 것이며 그래서 어디서 마감을까지 해주는가에 따라서 이 종목의 생명이 정해진다 저는 보는 거예요. 아셨죠? 내일 이런 식으로 해서 보시고요. 어디쯤 마감했는가 보고 그 뒤로 만약에 내일 6,500원짜리 마감을 한다. 그렇다면 앞으로 그럼 찬호님이 저 차티스트 눈이라는 저분이 한 2주 정도 보겠다. 거래일 기준 2주 정도니까 거래일 뭔지 알겠죠? 거래일은 주말 다 빼고 주말 빼고 거래일 14개의 캔들이 생겨야 된다고요. 그 정도에서 약간 흔드는 위아래 롤링이 나오고 상바닥 다지고 올릴 수도 있다고요. 제 말은. 그게 과연 그렇게 될 것인가 한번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할 수 있는, 생각할 수 있는 기반은 실적이 받쳐주고 그 전에 제 눈에 띄었고 수상했고 바닥을 잘 따져. 이 따지면 이게 다 바닥이잖아요, 지금. 이런 부분도 바닥 좋죠? 괜찮게 다지고 있죠. 요 밑에 다 바닥이죠, 지금. 안 그렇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바닥으로 보이는 자리들이 있으니까 어디서 세력들이 막아주냐에 따라서 이 종목이 2주를 갈지, 일주일만 갈지, 2주를 갈지, 3주를 갈지, 4주를 갈지가 정해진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그렇게 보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종목에다가 뭐 자기 돈을 다 모두 실어가지고 너는 올라갈 거 아니면 내려갈 거야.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정해서 나는 큰 판단을 해야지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다. 이게 아니고 그냥 보세요. 그냥 보십시오. 어떻게 세력이 움직여주는가 주가를. 그리고 제가 말한 자리 지지 나온다면 1차 매수 아니면 2차 매수 아니면 요 자리 1차 매수 6,500 했는데 밑에 6,280 깨지고 내려간다면 안 올라온다 하면 손절. 그래봤자 뭐 3, 4% 아닙니까 지금. 한 5%가 손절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지지 잘 나오네? 6,500 지지 1차 매수 했다. 내려왔다. 근데 6,080원 지지 잘 나오네? 그러면 2차 매수 한번 해보는 거. 왜? 실적이 받쳐주니까. 아시겠죠? 그런 식의 매매 대응도 가능하시니까 요런 금액대를 보시고 한번 참고해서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삼성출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아요. 얘는 크게 봤을 때 추세 저항 돌파 잘 나왔고요. 하다못해 요런 자리 좀 보세요. 일단 저 똑같이 잡아놨어요. 이게 4개. 자, 아까는 좀 전에는 토박스코리아는 이렇게 지금 돼 있죠. 밑에서 주가 매물대 밑에서 노는 게 돼 있는데 얘는 지금 매물대 위에 돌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얘는 위로만 방어, 31,000원 위로만 방어된다면 빨리 상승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상급은 32,700원이 세력이 우리한테 주는 시간외 하한가 금액이에요. 맞죠? 근데 31,000원 그 밑에 1단계에서 31,000원 부근 지지 및 이후 상승이 나온다면 나오면서 32,000원 위에서 마감한다면 이건 다시 매수해야죠. 아니면 없는 분도 신규 매수 가능합니다. 종가까지 보고 맞죠? 흐름 지켜보시다가. 왜냐하면 매물대 위에기 때문에 장기 이평선도 위에고 바로 갈 수 있어요. 이 자리에서는. 또 바로 칠 수 있다고요. 아, 사실은 뭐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다. 이렇게 또 봐요. 또 뭐 어쩔 거라. 그럼 또 급등이죠. 여러분들 털어내고 가는 거지. 그게 상급이고 중급은 마찬가지로 31,000원 부근에서 밑 지지가 나오다가 요 자리에서 그대로 끝난 거라. 그러면 또 한 2주 정도 거래일 기준에 거래일 기준 캔들 14개 기약 14개 중간에 6월 1일날 쉬고 뭐 6월 6일날 쉬고 7일날 많잖아요. 그거 다 빼고 캔들 기준 캔들 기준 그 6월 중순에 또 MACD 또 있습니다. MACD 난다.
FOMC 또 있어요, 지금. 아시겠죠? 그 전까지는 또 관망세가 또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게 본다면 질질 끌 수 있는가? 그러니까 이 금액대가 어디서 나온가 보고 공략을 해보셔야 돼요. 나는 그 전에 6월 중순에 정리하겠다 하면 정리하셔도 되고요. 그 전까지 수익 내면 수익 내고 먹고 빠져도 되고요. 맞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모든 걸 연관시켜서 같이 생각하시는데 그 중요한 자리는 31,000원이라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31,000원 지지하느냐 안 하느냐 그에 따라서 보유기간이 길어질 겁니다. 줄어들 수도 있고. 자, 상급은 줄어드는 거고요. 하급은 자, 중급은 보세요. 31,000원 부근에서 지키고 지지 뭐 밑에 3만원까지 갔다가 요런 자리 위에까지 뭐 3만원 갔다 다시 찍어 올려 31,000원 마감한다, 뭐 30,900원 마감한다, 요렇게 마감한 이런 게 중요하고요. 그 마감 자리가 중급이고 하급은 한 단계 더, 두 단계 더 내려와서 29,000원 부근에 터치하고 올리고 올려서 31,000원 부근 나왔죠. 3만 똑같죠. 앞에 거하고 31,000원 부근 회복한다면 31,000원에 한다면 중급이고 29,000원에서 놀던 게 내려와서 29,000원 부근에서 마감한다면 하급이에요. 이러면 3주 이상 캔들 21개 이상 만들어져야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만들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왜? 얘는 올라가려면 추세 저항이 부딪히고 계속, 계속 추세 저항 부딪혀. 차라리 위에서 29,000원 위에서 내려왔으면 추세 저항 지지가 나오면서 위에 중요한 자리 버티면 좋은데 여기서 놀면 보는데 여기에서 놀면 그나마 그래도 한 3주, 2, 3주 이상 끌면 올라가면 높은데 이거보다 밑에 가버리면 피곤하다는 거예요. 한 달 이상 걸리라면. 한 달 이상 걸린다고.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보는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내일 이 종목이 올라갈 것인가 말 것인가, 나는 돈을 뭐 얼마나 실까, 난 몇 천만 실어서 큰 돈을 벌어볼 것인가 마신가, 이런 도박성을 바라보지 마시고 이 종목들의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서 나는 어떻게 하면 대응해 보겠다. 1차 매수는 어떻게 하겠다. 2차 매수는 어떻게 하겠다. 하다못해 난 손절은 어떻게 하겠다. 이런 것만 지켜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삼성출판사 또한 지금 얘 토박스코리아 똑같아요. 맞죠? 2020년도에 안 좋았는데 흑자 전환 했고 성공했죠. 1분기 돈 많이 벌었어요. 지금 작년 1, 2, 3, 4분기 했던 만큼의 절반을 벌었어요. 지금 매출 영업이익에서 맞죠? 이게 나왔잖아. 3월달에 1분기 거는 사실이잖아요. 지금. 맞죠? 그러니까 실적이 문제가 없다는 걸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전에 얘들 보십시오. 지금 일단 이렇게 기타부에 들어와 있는 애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얘가 과연 들어갈 것인가 나갈 것인가, 오늘 이 흐름을 우리를 흔들기 위한 것인가 먼저 보세요. 주번 더 들어왔죠 지금. 자, 여기까지 마감하겠습니다. 그럼 25분? 아유, 많이 됐네. 자, 일단 제가 영상을 안 찍으려다가 지금 자려고 하다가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제가 참고하시라고 말씀하고 영상을 찍어 드렸는데요. 너무 여기에 몰입해서 나는 큰 돈을 넣어갖고 나는 30%, 50% 먹어야지 이런 생각 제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조금 나는 경험 삼아 해보겠다. 기사가 저렇게 우리를 꼬시는 기사 뜨고 나서 다시 사실 무근한 기사 뜬다면 저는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것인가, 세력의 의도는 무엇인가, 이런 쪽으로 한번 다시 경험치를 쌓아보시라고 영상을 찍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는 내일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눈으로 똑같이 대응할 테니까 저는 이 삼성 출판사는 없어요. 저도 내일 신규 매수 할 겁니다. 딱 보고 뭐 실적 문제 있는 거 아니잖아. 보유기간의 문제일 뿐이지. <laughs> 맞죠?
제가 들고 와봤자 보유기간이 문제지 얘는 다시 또 돌아갈 확률 높겠죠. 이런 건 다 매집이거든. 다 매집이에요. 이거. 이거 다 매집이에요. 전부 다. 전부 다 매집이에요. 매집의 확률이 아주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흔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저는 있는 데서 이런 걸 보면서 대응하겠다는 거예요. 무조건 흔드는 거라고 돈을 다 때려 넣는 게 아니라 이걸 보면서 대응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전 영상 마감하고 저도 좀 빨리 자야 되겠습니다. 오늘 너무 피곤하네요. <laughs> 자, 오늘 지금 생각도 안 하고 지금 영상 찍었는데요. 한번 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보신다면 제발 투기가 아닌 여러분들은 올바른 투자를 하시기 위해서 매매 계획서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했습니다.